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네. 아, 아까
말을 하는 거예요.
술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 이 새끼들이 말하는 사십육 배는 뭐냐면요.
뜯었더니 피가, 피가 나는 거죠. 아,
박근혜한테 한 번 받은 십 년 치료비 만 치료비 저기 확인한 건데 칠억 사천.
오늘이요. 뭐가 왔어요. 뭐가 왔냐면은 제가 어, 문을 열고 딱 나갔는데 사무실 문을 열고 딱 나갔거든요.
이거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앞에 도라지? 라고 써있는 게 막 보이기도 하고 이게 뭐지 했는데 커다란 박스가 하나 와 있는 거예요. 상자가. 그래서 그 위에 봤더니 네, 문 열고 나와서 봤거든요. 봤더니 여기 이렇게 네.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도라지 배즙 오십 개, 사과즙 오십 개. 어, 이거 준이육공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밑에 보니까 커피 말고 배즙 드세요 이렇게 <laughs> 와 있었다는. 그래서 이거를 개봉을 좀 하려고요. 네, 그래서 대표님한테, 대표님 저 개봉 좀 해주세요.
응? 올려.
도라지 배즙이요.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진짜. 왜 그래 진짜.
아, 그래? 그러지 마.
쓸데없는 소리 이렇게. 아, 진짜 이상하네.
도라지 배즙 개봉. 개봉기. 칼, 칼을 가져와야 되겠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이거 누가 보낸 거야?
준이육공님이, 준이육공님이
어? 진짜?
그래, 그래서 내가 이거 찍어서 보내드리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주인공이 왜 보냈어, 그걸?
거기 써져 있어. 커피 드시지 마시고.
아, 진짜?
어.
이거 오는 거 알고 있었어?
몰랐어. 밖에 가서 내가 발로 딱 찼어. 모르고 뭐야 하고 딱 봤는데 써져 있잖아.
아니, 준, 근데 어떻게 알아, 준이공이 이게? 어디 써져 있어?
거기 읽어봐. 밑에 오유경 커피, 아, 이름 말, 이름 말이지. 준이육공님.
준이육공이 써있어? 어, 그러네?
네, 커피 드시지, 커피 드시지 말고 배즙 드세요.
어, 뭐야?
자, 어. <laughs> 어, 뭐야, 엄청 좋.
어, 깜짝이야.
야! 네.
어, unbelievable.
어, 빌리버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laughs> Unbelievable.
저한테 분명히 <laughs> 바빠 죽겠는데.
어, 준이, 준이육공님이 보내신 배즙입니다. 사과즙.
네.
어, 아, 난, 난 뭔가 했네. 아, 이거 준이육공님이 보내신 거야?
그래, 내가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아, 야, 이거 버리면 안 되겠다.
네.
박스.
그럼요. 박스도 아깝죠, 박스도.
야, 이럴 수가.
네.
아, 그래서 오늘 영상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야?
아니, 내가 영상을 편집을 빨리 해야 되는데.
아니야, 지금 찍은 거면 내가 보내줘. 내가 대충 그냥 잘라갖고
근데 이거가 그 에스디 카드여가지고.
노트북으로 하면 되지.
그래, 맞아.
야, 그렇구나. 이렇게 또.
응.
아,
배즙. 자, 한, 한번 먹, 한번 먹는 것까지 보여드릴까?
배즙. 이게 배즙이고 이게 사과즙이네요.
아, 맛있겠다.
네, 사과즙. 야, 감사합니다.
좋아요. 도라지 배즙과 사과즙.
아. 야, 난 또 뭔가 했네. 아, 이거 보내신 거구나.
<laughs> 어.
어? 아, 보내신다는 말은 따로 없었고?
없었어.
그렇구나. 아유, 참.
응. 감사합니다.
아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국장님 인사해요.
아, 네.
네.
저도 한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네.
잘 드시고요.
사과즙과 도라, 어, 도라지.
네, 아유, 참.
네.
뭘 이런 걸 또, 아.
저 순수 사과.
네.
순수 사과. 예, 여러분.
됐어. 네.
예, 이거 어디야? 이거 홍보해줘야 돼?
아니지. 상, 상품 홍보까지 해줄 필요 없지.
아, 그렇지요. 순수 사과즙입니다. 순수 도라지 배즙.
네. 네, 우리 준이육공님.
진한 향과 맛을 가득 담았습니다.
홍보하지 않아도 된다고.
아, 그렇지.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네, 커피는 이렇게 삶의 활력소라서
저희가 뭘 이렇게 많이 받아본 적이 없어서 당황스럽네요.
네, 그때, 그때 커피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잘 먹었는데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커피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이건 제가 더 잘 먹을 것 같아서 어떡할지 모르겠어요.
아, 음. 저번에 우리 또 뭐 보내주신 분 계시잖아.
네, 한우.
어, 진짜 요새 이재영님 요새 방송에 안 보고 계신다 진짜.
이재영님이. 네. 아, 진짜?
그러네.
그래서 저희가 아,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이재영님 한우도 저희가 정말 잘 먹었습니다.
어. 네, 그리고 그런 거야, 나이 먹고.
음, 뭐 혹시 몰라서 아직 나중에 쓸 수도 있으니까 긁어서 만들어서 올려도 되잖아. 머리가 근데 어마어마하다.
소금,
아, 소금.
기름 넣어서.
참기름에. 근데 그때 이거 가는 거 어떻게 알았어, 소금?
또 몰라.
와, 짱이다.
노신혜가 준 거 아니야?
어?
노신혜.
뭐라고?
노신혜 선생님이 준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여기 이것만 사용해서 얘를 간을 한 거야. 그리고 너 참기름 딴 거 줬어.
그래?
이것도 얘 엄마가 이거 짠 거야.
그래?
그거는 시중에서 파는 거고 안 좋은 거고 별로. 얘는 진짜 짠 거야. 어마어마하게.
오, 예.
맛있어? 물 좀 가져올까?
어?
물? 두부 갖다 거야, 그거?
한 거야.
나는데. 음.
아니, 너 대단해.
그래.
우리 막 많이 안 먹었거든, 그지? 그지?
어.
두 개가 있는데.
그러면 배부르지 뭐.
그러니까. 잘한다.
응?
응, 잘해. 너무 잘해. 한번 비춰줘야지. 어, 예. 아, 진짜 잘한다. 어, 머리. 맛있다.
어디야?
응.
다행이다.
이게 진정한 꽃등심이야.
그래?
응.
이것도 뭐야?